게임 소리는 항상 꺼져 있지. 왜냐? 나는 드라마 보면서 롤하기 때문에 소리를 다 꺼버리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제 WWID도 지겹다 이거. 이제 아이디 다른 걸로 해야지. 그레이브즈 샤코가 못 이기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하드 카운터라.
이번 마술로 널 사라지게 해보지.
도도 님 추천 감사합니다.
Why so serious?
유튜브 주소를 아이디로? 아, 그거는 방포에 바로 당하잖아요. 방포에 그냥 직방으로 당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제이드 큐날444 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간다.
성우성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보세들 연기할 필요 없는데. 진작에 걸렸는데 위치.
도봉만, 난디스, 러브임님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칼날부리 안하고 카져가야지. 샤코는 카져가야 돼요. 내 거 먹으면 안 되는 정글. 남의 걸 먹어야지. 내 거 먹으면 안 되지. 남의 걸 먹어야지. 그나마 좀. 아, 오리게 노래 듣고 싶다고? 따미르님이 아이, 능력을 잃으셔가지고. 넌 이미 죽어있다! 나이스! 오, 신지드. 넘기는 거 배워놨네.
사녀울림 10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어디 갔어? 있었는데 분명히.
지금은 어때?
아이고, 통큰팬가입 100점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토큰팬 가입. 듀오 필요한 말씀해주세요. 듀오는 골드부터 가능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다, 아니다. 뭐 브론즈 되고 뭐 부시골 다 돼요. 부시골프 다 됩니다.
세수하는 스타님 추천 감사합니다.
부시골프 싹 다 됩니다. 다이아도 됩니다. 다이아도 가능해. 부시골프 다까지 가능합니다. 이대로 집에 가서 바로 그냥 티아메 사오자. 마체를 제가 계정이 있긴 한데 아직 미공개라, 공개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뭐야, 개소주 챌린저였어? 야, 너무 낮은 데서 노는 거 아니야? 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공개를 안 하는 거예요. 챌린저 5계정이 있는데, 그래브즈 먹을 거 없어서 방어하잖아. 이게 그 샤코의 카정. 샤코가 카정을 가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 아, BJ 개소리예요. 아, 개소주 아닙니다. 닉변했습니다. BJ 개소리로. 하도 이 헛소리를 잘해가지고,
황쟁님 추천 감사합니다.
BJ 개소리입니다, 이제. 오, 근데 애들 잘하는데? 핑크와드 타이밍 괜찮은데? 샤코 너프 먹은 거 영향 없나요? 아니요, 그냥 한 방에 고인됐어요.
K4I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고인. 너무 심각해요. 진짜 너무 심각해, 지금. 좀 심각할 정도로 너프가 돼가지고. 그니까 데미지가 안 나와, 이제.
데미지가 안 나와요. 이거 나옵니다. 이제 3, 2, 1. 보셨죠? 저는 외치면 나와요. 안 나오는 건 딱 하나. 여친 빼고 다 나옵니다. 자, 다른 건 다 소환이 가능한데 이게 여친만 소환이 불가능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것까지 제가 소환 가능했으면은 거의 그냥
오빠달려장님 추천
학살 중입니다.
자, 간다.
소개팅 있잖아요. 아, 이게 그거 평택 너무 멀어. 소개팅이에요? 약간 완전 귀염귀염 오긴 했는데, 아, 너무 멀어 평택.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근데 물어봤는데 여자가 먼저 콜했대. 자기의 개소주 누군지 알고. 역시 개소주의 위력.
다음 장난감 너야.
역시 개소주의 위력이다. 콜을 받다니. 거기다가 요즘에 또 그 도깨비 효과가 있습니다. 도깨비가 몇 살 차이입니까, 님들? 도깨비하고 도깨비 신부하고 몇 살 차이입니까? 그거 솔직히 해요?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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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매일이실 도이 오늘도 제발 천맨 사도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 안 오지? 오케이, 온다, 온다. 제가 그거 봤습니다. 설문조사 2만 명한테 했거든? 2만 명 대상으로 설문조사 마동석하고 예정화 17살 차이인가?
스타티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했는데 7,000표가 나이는 중요한 게 아니다.
다음 장난감은
17살 차이인데 나이는 중요한 게 아니래. 7,000표가. 반대는 4,000표. 반대는 4,000표밖에 안 나왔어. 의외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만나봐야 알 것 같다도 좀 많고, 만나봐야 알 것 같다 그것도 좀 많긴 한데 의외로 반대가 적었어요.
돈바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가까이.
이거 키각인가요? 아, 직각이다. 직각이다 이건.
이게 연예인들은 님들 돌아다닐 때 약간 마스크 쓰고 가잖아. 그러면은 긴가민가 하죠. 근데 마동석은 마스크 쓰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추천 감사합니다.
야, 마동석 감기 걸렸나봐. 어떻게 걸릴 수밖에 없대요. 그냥 무조건 걸린대. 그냥 감기 걸렸나봐래. 가릴 수가 없대 그냥.
지금은 어때?
소주님보다 나이 많은 여자 만나는 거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보다 나이 많은 여자면은 일단은 제 방송 회장을 달고 있겠죠. 일단 회장이 소환하면 일단 나갈 거기 때문에
자, 간다.
일단 내 방송 회장이겠지. 일단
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간다.
확인.
샤코 때리면 원 돌아가는 거 이거 패시브.
반가워요. 링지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재미없게 하네 얘네들. 너무 몸살이는데. 그레이브즈 top. 몸 개살이네. 돼지드래곤은 의미가 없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의미가 없는, 마스터 구간 아래쪽은 의미가 없어 진짜 저거.
지금은 어때?
후르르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나요! 오호! 베이가 노궁이었나 보네. 오. 진짜 베이가 무섭다. 베이가 개무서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황마 그냥 뚜까페까, 어? 아닌데, 뚜까페까가 아닌데. 아, 사투리를 모르니까.
구용동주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음 장난감은 너야.
오, 근데 위험할 뻔 봤어. 그레이브즈 궁 맞았으면 나 죽었어. 그부궁 들어왔으면 나 죽었을 거야, 방금.
이게 이만큼 샤코가 너프 좀 심각해요. 아마 라이엇 밸런스 담당하는 애 중에 한 명이 샤코한테 카정 존나 당하고 빡쳐가지고 그 너프 시킨 것 같아. 암만 봐도 그거야.
자, 간다.
샤코한테 존나게 당하고 나서 열받아서.
손방님 추천 감사합니다.
등급 업그레이드!
너야.
본절할 키링님 추천 감사합니다.
앙 살아있네! 나 죽여봐라! 꺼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근데 신지드도 약간 동네 무기네. 불쌍하게. 아, 우리 신지드 왜 이렇게 불쌍하냐.
다음 장난감은 너야.
서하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라이엇이 좀 이상해요. 님들 그거 아십니까? 우디르 너프대. 거기서 이미 말 다 한 거지. <laughs> 야, 우디르 너프할 게 뭐 있다고 거기 또 너프시켜. 우디르 너프됩니다 또.
자, 간다.
라이엇 생각은 우리 생각하고 달라요. 생각이 다르니까 우디르까지 또 너프 또 시키지.
요구르트 여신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가 본다고? 지금은 어때? 지금은 어때?
뭐라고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기요, 산여울님! 듀오인가요? 뭔가요? 그냥 공짜풍인가요?
네 뒤를 봐봐.
공짜풍인가요? 아니면은 듀오풍인가요?
HEA
국민은 왜 약간 그런 애들이 사기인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응 속도가 막 150에서 막 200이 넘어가.
남편이 김치리 짜장
그러니까 그냥 컨트롤 캐릭 말고 그냥 그 평범한 거 그냥 어택 당해도 막 공격하면서 막 스턴 걸고 막 그 우디르 막 그런 애들이 인기가 많어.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볼베 뭐 그런 거 컨트롤 딱히 필요 없는. 아이고, 공짜풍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장난감은
이승0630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데드. 샤코는 많이 죽었어.
기억 맥생이 블랙 누나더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샤코는 뭐 꿀하고는 거리가 먼.
DJ 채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그림자 분신술! 빠셋! 뭐야, 잠깐만, 왜 공포가 뭐 5초 걸려. 얘 뭐야? 버그인가? 펜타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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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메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트리플 하면 펜타는 기본적으로 줘야지. 아, 참 이게 애들이 기본이 안 돼있네.
재밌겠는걸.
애쉬, 애쉬 시청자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희놈. 애쉬 너희놈 이거.
자, 간다. 재밌겠는걸.
샤코가 데미지로 치자면은 한 100, 100, 100 한 30 정도 줄었나? 130 정도인가 아마 줄었을 거예요.
김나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녁이요? 아니요. 저는 아침에 딱 하루 한 끼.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통큰팬 가입하면 듀오 몇 판? 잘하시고 잘하고 뭐 그 다음 손님 없으면은 뭐 많이 해드립니다. 타이밍이죠, 한마디로. 듀오는 타이밍.
다음 장난감은 너야.
그러니까 전에는 그냥 옆에서 쳐도 상관없는데 이제는 무조건 뒤치기만 해야 돼요. 뒤에서, 얘 뒤에서.
지금은
그러니까 데미지가 너무 안 나와, 샤코가.
감사합니다.
너프가 좀 너무 심각하게 됐어요. 밀어줄 거야? 밀어줄 거야? 밀어줄 거야? 빠셋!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
뭐야, 내가 이기잖아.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지금은 어때?
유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전령 데미지가 있잖아요. 전령 데미지가 그냥 샤코의 Q 데미지라고 보면 돼. 전령 먹은 샤코는 샤코의 그냥 Q가 이제 너프 되기 전에 샤코. 그만큼 되게 안 좋습니다. 더 이상 얘는 꿀이라고는 볼 수가 없는, 꿀이라고는 전혀 볼 수가 없는 챔피언이야 이제. 앙 도망갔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투네지 좋은데? 백도어는 빠른데요?
오, backdoor 빨로. 은신 상태에서 더 깔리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깔립니다. 은신 중에 상자가 깔리는데 상자도 은신이야. 아닌가? 상자는 보였나? 갑자기 헷갈리네. 은신 도중에 깔려요. 은신 안 풀리고. 은신 안 풀리고 깔립니다.
불멸템준딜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은 어때?
김여웅님 안녕하세요.
카라멜 스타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왔네. 누가 해봐라. 권상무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왜 이렇게 체력이 안 다냐?
김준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진짜 그레이브 잡을 때가 제일 좋아. 아, 나 진짜 그부충 새끼들 저거.
뭐
나 그레이브즈 하는 애들이 제일 싫어. 너무 세, 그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리고님 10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와이고, 지리고님
뿌잉뿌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토큰 팬가에 감사합니다.
다음 장난감은 너야.
아, 듀오 원하시면 말씀해주세요. 티어는 뭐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아베오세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부시 골프, 다이아, 마스터 챌린저 다 계정이 있으니까 어디 티어인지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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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원하는 티어를 말씀해주시면 제가 그 티어로 갑니다.
이철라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골드 승격전? 아, 골드 승격이면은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골드 승격이면 플레 계정으로 들어가면 안 되네. 오케이 말해, 오케이 말해. 아까 다치 계정 그 플래티넘이야. 풀3. 풀3이면은 골드 승격하고 듀오 안 돼요.
다음 장난감은 너야.
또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골드 그거랑 듀오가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소주 별명이 도깨비이기 때문에 어느 티어에나 다 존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어느 티어나 다 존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자, 쏘셨기 때문에 계약서를 다시 읽어보셔야 됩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직 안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듀오가 가능하다고 했지 그 올려준다는 말은 없습니다. 이게 뒤로 갈 수도 있어요, 버스가. 이거 사인을 미리 하셨으니까 다시 계약서 알려드릴게요. 아, 사인 먼저 하셨으니까 듀오가 가능한 거지 이게 뒤로 갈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이기고 뭐 그런 건 없어요. 오케이. 딜량 1등.